삶의 원칙과 기준을 설정하자. 약자 대할 때 사람의 본성이 보인다. 강한 사람에게 비굴하게 굴면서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는 함부로 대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아주 기본 성향이 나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다. 상대가 강하면 머리를 조아리면서 간과 쓸개를 다 빼줄 듯이 행동하고 약한 사람에게는 상처 주는 말이나 폭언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그 주변 사람들이 떠나게 되어 있다. 그런 성향을 보이면 사람들의 마음은 떠나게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자신은 강자에게 강하게 대하고 약자에게 약하게 대한다는 말을 한다. 강한 사람에게 비굴하게 굴지 않고 약자에겐 좋게 좋게 대한다는 뜻이다. 하지만 이것도 그렇게 좋은 방향은 아니라고 볼 수 있다. 남이 강하든지 약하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남이 어떠냐에 따라 나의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은 남에 의해서 휘둘리는 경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남이 강자이든 약자이든 혹은 강자인 척 하면서 약자이든 약자인 척 하면서 강자이든 그것은 남의 얘기이다. 남이 어떤 가면을 쓰고 행동을 하든 우리는 우리의 가치관과 원칙에 맞는 삶의 기준을 설정하고 그 기준에 맞게 행동하고 말하면 된다. 우리의 기준과 가치관에서 문제가 있다면 단호하고 당당하게 남에게 말해야 한다. 그 사람이 강자이냐 약자이냐가 문제가 아니고 스스로의 가치관과 기준을 잘 설정하는 것이 우선이기 때문이다. 영원한 약자도 없고 영원한 강자도 없다. 남이 어떤지에 따르는 우리의 행동이 아니라 남들과는 별개로 우리 스스로의 삶의 기준과 가치관의 설정이 중요한 것이다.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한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기 때문이다. 남이 힘들면 위로하고 배려하면서 또 남이 부당한 행동을 하면 단호하면서 당당하게 행동하는 내 삶의 바른 원칙과 기준으로 사는 것이 보다 중요하다.